또 보면은 어차피 그 문제 보면 이 교점이거든요. 얘가 교점 구할 수 있어요. 두 개 연립하면 되니까. 근의 공식 뭐다? 2분의 1 플러스죠. 이쪽만 해보면 1 플러스 4t인가요? 요놈이 요놈이에요. 그럼 우리가 이게 0이기 때문에 얘가 뭐냐면 그 2분의 1 플러스 1 더하기 4t거든요. 그럼 얘는 부호 반대기 때문에 얘는 뭐냐면 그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4t거든요. 그럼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빼는 거거든요. 그죠? 근데 우리가 이 점 좌표도 알잖아요. 근의 공식에서 빼기였으니까 이게 2분의 1 빼기 루트 1 플러스 4t거든요. 그럼 뭐 이 길이는 뭐 맞아요? 이 길이는 그 얘에서 뺀 거니까 이 길이는 루트 2, 1 플러스 4t가 되는 거고요. 요 길이는 또 얘에서 뺀 거거든요. 빼면 뭐다 얘는? 빼기니까 빼기 빼니까 1인가? 빼기 있었어요. 알겠습니까? 그랬다 1이다. 됐다. 그럼 이제 예, 요거에서 그죠? 요거에서 요거 뺀 거니까 빼기죠? 그래서 이제 t가 되는 거죠. 유리해보면 맞습니까? 이거 다 켜려서 곱해서 유리하면 뭐다? 1 플러스 4t 빼기 1에 1 플러스 2, 1 플러스 4t 이제 곱하는 거거든요. 똑같이 1 플러스 1 플러스 4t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4t만 하고요. 그럼 여기 t가 있었고요. 얘가 있는 상황이니까 어차피 t가 약분된 거죠. 0 대입하면 이게 0이니까 뭐 2분의 4, 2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근의 공식 그러니까 이제 수능에서 근의 공식이랑 뭐 역함수 이런 거는 필수적으로 나옵니다. 잘. 특히나 역함수는 뭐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었고, 근의 공식도 뭐 미적분 포함하면은 뭐 항상 해마다 나왔던 것 같아요.